안녕하세요. 요리사가 해도는 먹고 싶 다이어트 좀 해라면은 꼬불꼬불 해라 귀찮은 찌찌폭탄. 좀 느려졌다. 네, 안녕하세요. 매직카드 매직입니다. 오랜만에 제가 이것을 가지고 제가 영상을 찍어볼란데요. 바로 어떤 거냐? 이 코트입니다. 이 코트는 한 몇 년, 잠깐만요. 약 4개월 전에, 4개월 전까지만 해도 제가 입었습니다. 입었어요. 네, 그때도 제가 이 코트 좀 컸는데, 지금도 약간 크네요. 네, 4개월이 지났지만 그래도 많이 큽니다. 오. 잠깐만요. 전화 왔네. 네, 여보세요. 엄마. 네. 아, 숙제 이따 할래요. 네. 아, 지금 동생들 놀고 있는데요. 네. 방금 엄마한테 전화가 왔었네요. 물티슈가 전화기입니다. 물티 전화기. 아무튼 제가 이거를 잠깐만요. 제가 이거 몇 년 전에 입었는, 몇 개월? 확인해보고 올게요. 네, 여러분 지금 컴퓨터로 찾고 있는데요. 제 영상 엄청 많습니다. 제가 제일 처음에 입었던 적이, 제일 처음에 이 코트를 입었던 적이 어디 보자, 어디 보자, 어디 보자, 어디 보자, 어디 보자, 어디 보자, 어디 보자. 여긴 아니고, 여긴 좀 입었었네. 여기도 입었는데. 아, 매직카드 6화. 제 동생 포동이를 소개합니다. 6화. 이때 포동이가 처음 왔을 때, 그때부터 이 코트를 입었었네요. 그치, 포동아? 이리와. 그때 포동이를 처음 약 8개월 전에 데려왔을 때부터 저는 이 코트를 입었습니다. 그치? 1 더하기 1이 뭔지 알아요? 2. 아니야, 이 바보야. 1 더하기 1은 1호 1이잖아. 맨날 저래. <laughs> 맨날 저한테 이렇게 더하기 물어보고 제가 대단한, 아니, 똑같은, 아니, 2를 말하면, 네, 그러네요, 꼭. 그리고 제일 마지막에 입고 이제 더 이상 안 입었던 적, 네, 찾아볼게요. 이땐 입었고, 이때도 입었고, 매직 브라더 졸업식 때도 입었고, 좀 더 뒤인가? 아닌데. 그 딱지 그 리뷰할 때도 입었었고, 좀 더 뒤로 가야 되나? 미스터 박과 찍었을 때보다 좀 더 뒤인 것 같은데. 제일 마지막, 제일 마지막, 제일 마지막. 제가 보기에는 네, 그렇네요. 매직카드 112화, 112화에 까지만 입고 그 뒤로부터는 안 입었습니다. 입었습니다. 네, 안 입었습니다. 딱지 희귀 박스 오픈하다. 네, 5분짜리 영상인데, 네, 한번 틀어서 볼게요. 어디 보자, 어디 보자. 얘를 이렇게 돌아가야 되나?
하세요. 매직카드 매직입니다. 오늘은 제가 랜덤 박스가 달라졌죠. 저번에 박스는 그냥 일반 박스였는데 이거는 희귀 박스입니다. 완전 길죠. 이 안에 딱지가 10장이 들어있습니다. 저번에 박스 뽑힐 때는 5장인가 6장밖에 안 들었었는데 이번에는 10장이 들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랜덤 박스 하나를 구매하였습니다. 1,000원이더라고요. 꽤 비싸진 않아요. 아무튼 이 랜덤 박스 빨리 열어보고 싶네요.
잘 안 보이죠? 네.
그럼
아, 내가 이랬었구나. 아, 내가 이렇게 찍었네, 딱지 영상을. 아, 이랬어요. <laughs> 아, 어이없어. 근데 제가 6탄부터 112탄까지 계속 입은 게 아니라 가끔 가끔씩 입었습니다. 그래도 제일 마지막에 입은 게 매직카드 112화네요. 네. 그래서 이제 112화부터 이제 194화까지, 195화 이렇게 계속 막 가고, 그때까지 안 입었고, 클래시 로얄 영상도 올리고, 네, 먹방도 많이 찍고, 네, 미션도 약간 했고, 무서운 이야기도 2개 해줬죠. 네. 그리고 방탈출도 2개 했습니다. 1-1, 1-2, 2-1, 2-2, 2-3 이렇게 두 탄을 했는데요. 그리고 최근 들어서 제가 189화부터 2, 3주 동안 영상 못 찍은 이유, 그것도 제가 올렸죠. 오, 야, 컴퓨터 떨어지겠다. 그리고 제노니 영상은 이제 못 올릴 것 같아요. 네, 시간이 없어서 여기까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제노니. 뭐 매직큐 집도 이제 12번째까지 놀러 왔네요. 12번째. 12번째 영상을 찍었네. 이제. 네. 그리고 동생들과 사우나 간 것도 있고 182화. 네. 네, 아무튼 이렇게 오늘은 제가 이 코트를 오랜만에 입었고, 이 코트를 언제 처음 입었고 언제 최근에 마지막으로 입고 이제 안 입었는지, 네, 이렇게 알려드렸고, 네, 그동안 제가 어느 영상 찍었는지, 네, 간단히 알려드렸는데요. 네, 아무튼 네, 이 코트 앞으로 자주 입겠습니다. 네, 이제 추억도 남길 겸, 네, 112화까지만 입고 안 입었네요. 그러면 앞으로 이 코트 자주 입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뭐라 해야 되지, 주제를. 아무튼 매직카드의 매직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빠바이.